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부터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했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그 예전에 그 수련회 때 청년부 수련회 장소를 그 물색하러 가던 중에 시골 교회를 탐방하러 간 적이 있습니다. 시골 교회를 잘 이제 탐방하고 이렇게 나오는데 그 시골이죠. 시골 나오는데 버스 정류장 근처쯤에서 한 어르신에게 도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어르신이 막 손을 흔들어요. 저희가 가는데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물어봅니다. 그래서 왜 그러세요? 그래서 어르신이 좀 딱해 보여가지고 어르신은 어디 가십니까? 왜 그러세요? 했더니 자기가 이제 시내에 나가는데 버스를 놓쳤다는 겁니다. 근데 이 버스가 시골이라 이제 간격이 띄엄띄엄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 약속 시간은 다 돼가고 버스는 놓치고 그래서 너무 이제 마음이 다급하다고 좀 도와달라고 하더라고요. 어느 방향이냐고. 그래서 도와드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태워서 아예 그냥 그 어르신 약속 장소인 식당까지 모셔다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작은 일이지만 그 할머니에게는 아주 운수가 좋은 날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외부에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외부의 힘이 주어져서 일이 너무 쉽게 해결됐잖아요. 오히려 차비도 안 들었잖아요. 편하게 되고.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은혜라고 합니다. 은혜.
은혜, 거저받는 에너지, 거저받는 힘이 은혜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누리는 삶은 행복합니다. 복됩니다. 그래서 저도 목회를 하는데 제가 제일 잘하는 말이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이런 말이거든요. 그리고 제 컴퓨터에는 카리스라고 헬라어로 적어 있습니다. 이 카리스라는 말이 은혜라는 뜻입니다. 은혜. 그러니까 우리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오늘은 예루살렘 공의회를 같이 이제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계속 전하고 있는데 안디옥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근데 유대주의자 몇 명이 안디옥에 와서 크리스천들에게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예수님으로만 안 된다. 할례를 받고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1절 말씀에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지금 방금 이렇게 새 가족이죠. 새신자. 그런 바울과 바나바에게 교육을 받았던 사람들이 이제 헷갈려하기 시작하고 갈등이 일어나는 겁니다. 당연히 바울과 바나바하고 유대로부터 온 사람들하고 적잖은 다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런 말 하지 마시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모세 율법대로 해야 구원을 받습니다. 서로 하는 이 변론이 일어나는데 이 싸움의 세력이 비등비등해서 이 결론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그 본교회가 예루살렘에 있거든요. 그 예루살렘에 이 문제를 의뢰하게 됩니다. 결론 좀 내달라고. 그래서 와서 하는 말이 안디옥, 베니게, 사마리아 이런 데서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가 쫙 충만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는데 그 율법주의자들이 와서 다 해방한다. 이거 결론 좀 내달라. 그래서 먼저 유대주의자들이 제기한 문제로 예루살렘에서 공의회, 그러니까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그 첫 번째 제1회 총회가 일어난 것이죠. 교회가 이제 여러 교회가 부흥하면서 총회, 첫 번째 총회가 예루살렘 공의회인데 그 예루살렘 공의회의 첫 번째 주제가 율법을 지켜야 되느냐, 예수님으로만 족하느냐, 요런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 바리새파 주장합니다. 5절 말씀입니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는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바리새파 주장은 율법을 지키는 것이 마땅하다. 다시 주장합니다. 공의회에 모여서. 근데 이제 반대쪽 입장에서 베드로가 주장합니다. 8절부터 11절 말씀인데요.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베드로가 주님이 하나님이 은혜 가운데 나를 택하셔서 전하게 하셨는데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성령은 차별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주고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게 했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죄가 없어야 천국과 구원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나 그런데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우리가 믿음으로 깨끗이 된 것처럼 그들도 깨끗이 되었다. 무엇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믿는 자들은 차별하지 아니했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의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했던 멍에를 제자들의 멍에 두려 하느냐 반문하는 것이죠. 당신네들이 지금 율법을 지키라고 하는데 다 지킬 수 있습니까? 이렇게 오히려 반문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못하는 것을, 그 어려운 일을 왜 이쪽으로 넘깁니까? 왜 제자들의 목에 두려워하십니까? 하면서 결론과 같은 말을 11절에 하는데요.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우리나 그들이나 동일하게 구원을 받습니다. 무엇으로? 주 예수의 은혜로 받는다는 겁니다. 베드로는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결론이 무엇입니까? 주 예수의 은혜가 있으면 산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말 귀한 진리입니다. 귀한 진리. 우리가 신앙에 있어서 우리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를 아무리 많이 하고 선행을 아무리 많이 하고 우리가 평생 거짓말 한번 안 해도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선행을 해봤자 남들보다 더 착한 정도지 죄가 없는 무흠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죄가 있는데 구원을 받으니 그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은혜라고 합니다. 거저 받는 거예요. 자격이 안 되는데 받는 겁니다. 그런데 자격이 안 되는데 받는 인생은 복되다는 겁니다. 그러니 은혜를 자꾸 사모해야 합니다. 제가 정말 은혜를 사모합니다. 그래서 은혜 누리는 삶을 제가 고백 자주 합니다. 제가 실력보다 자격보다 누리는 게 훨씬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은혜를 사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의 은혜를 주옵소서, 주의 은혜를 구옵소서. 우리의 신앙도 은혜가 있어야 하듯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고단한 삶을 살고 계십니다. 참 오늘도 우리 어제도 이제 우리 한 권사님 폐업 예배 드렸어요. 네, 폐업 예배 드려서 참 고단한 인생을 살아가지만 가서 희망을, 소망을 전달하고 왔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 어떻게 일으킬지 모르는 것이죠. 우리가 고단하고 힘든 삶을 살아갈 때에 은혜를 받으며 살 수 있습니다. 그 시골 할머니가 은혜를 받은 거잖아요. 자동차 그냥 한번 라이딩 해준 건데 삶이 달라졌습니다. 약속 시간에 늦지 않고 오히려 더 편하게 갈 수 있었듯이 우리가 고단할 때 우리의 삶도 은혜가 있으면 살게 되는 겁니다. 신앙도 은혜가 있으면 삽니다. 우리의 삶도 은혜가 있으면 삽니다. 어떤 은혜입니까? 주 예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항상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누리는 복된 인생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려운 고비고비마다 능히 이겨내시고 삶의 마디마디마다 하나님의 능력과 행복이 충만하기를 하나님은 바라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가 은혜가 없으면 안 됩니다. 주님, 베드로의 말처럼 주 예수의 은혜로 차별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숨쉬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격 안 되지만 은혜를 사모하오니 은혜를 누리는 복된 교회와 복된 가정과 복된 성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